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지모루 변색방지 에어팟 TPU 케이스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깔끔한 투명 디자인으로 에어팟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철가루 방지 스티커와 카라비너 포함, 실용적입니다. 가격도 부담 없어 추천해요. 4위입니다. 애플 에어팟 프로 2세대 좌우 유닛 단품 판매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질과 연결성은 기존 제품과 동일해 만족스러우며 잃어버린 유닛을 경제적으로 대체할 수 있어 좋습니다. 3위입니다. 에어팟 프로 2세대를 위한 오른쪽 유닛 판매. 분실 시 단품 구매로 실용적이며 음질과 배터리 성능은 우수합니다. 편리한 연결과 노이즈 캔슬링 기능까지 갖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2위입니다. 여기 애플 에어팟 프로 2세대 단일 유닛 판매가 있습니다. 음질, 배터리 성능, 연결성이 모두 뛰어나고 잃어버린 유닛을 효율적으로 대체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1위입니다. 애플 2023 에어팟 프로 2세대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 편안한 착용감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특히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과 다양한 제어 방식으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하여 만족스럽습니다. 효율적인 기능과 프리미엄 품질이 조화를 이루어 꼭 추천합니다.